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저는 베르길리우스, 아씨, 베르길리우스, 아 진짜 베르길리우스 라고 합니다. 이 베르길리우스가 왜 아 진짜 개판. 어쨌든 제가 여기 온 이유는 바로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딴테 댓글 보니까 일단 가강전 게임으로 제 유튜브 체급을 키우는 게 맞다고 판단이 들어서 이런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 맞다. 그리고 제 실력은 원래 모바일에서 더 잘하니까 이해해 주십시오. 쉣. 내려올 때 맞춰서 Q1 쓰고 카운터 배팅 평평평 2번. 아 씨발, 자꾸 붉은 무능 무능 거리시는데 저는 절대 무능하지가 않습니다. 보이는 것처럼 제가 이겼습니다. 아 이건 뭐야? 이게 제 에고입니다. 저거열 글라디우스. 아 씨발, 벽콤보. 뭐야 이거? 4번. 이렇게 저한테 덤비는 사람은 아주 끝장이 나는 겁니다. 관리자 딴테, 그러니까 구독을. 저기 저 도시의 별급. 아 진짜 도시의 별급 뒤틀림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관리자 딴테. 특색의 힘은 왜 이 둘이 싸움을 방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 좋겠다. 하지만 저도 애교 발언입니다. 길이 보이지 않는데 어디로 어떻게 나가야 할지 모를 때 뭐야 이거. 저는 공부를 잘 합니다. 아주 잘. 아씨, 원.
베르길리우스 먹지 마세요. 4번. 아, 에고를 발현한 모습이군요. 아, 잠깐만, 단테 아픕니다. 아, 아,
아. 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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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고.
일어나!
길이 보이지 않을 때, 어디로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모를 때,
저거요, 블러디.
그래서 길잡이가 있는 겁니다. 단테.
예, 핵인 것 같습니다. 하, 저런 불쌍한 사람을 그냥 냅둬줄 순 없죠. 빌리겠어. 난 아군인데, 씨. 아, 넌 나와라. 아, 좀 나와봐라. 뭐죠, 이게? 궁이요. 제가 저 연승을, 제가 딴 건 모르겠고, 딱 바로 저 새끼의 연승을 끝낸 것. 이 림버스 컴퍼니의 자존심을 걸고 컷. 자, 내나가. 자, 이제 왔다. <laughs> 진짜 개무섭네. 다들 안녕. 나는 중재 작은 형님 리카르도다. 오늘은 내 안 갚은 장부에 있는 저 킹 트로스 같은 녀석의 깨부수랐다. 평, 평, 평.